당포항 돌쇠입니다. 오늘은 2025년 12월 25일 목요일이고요. 지금 시각은 6시 3분입니다. 영동해운 첫배 크리스타로가 출항을 준비하고 있고요. 당포항의 현재 기온은 4도, 체감 온도는 1도입니다. 바람 조금 불고 있는데요. 그래도 첫 배는 정상적으로 출항을 합니다. 오늘도 영동해운은 골드호의 정기 점검으로 4번만 운항을 합니다. 6시 45분 첫 배를 시작으로 해서 10시, 13시, 15시 30분 마지막 4회차만 운항하니까요. 다들 착오 없으시기 바라고요. 저희 당포항 충무김밥은 오늘도 정상적으로 문을 열었습니다. 10인분 이상이나 1인분은 미리 전화 주문 주시면 기다림 없이 찾아가실 수 있습니다. 오늘 성탄절 잘 보내시고요. 오늘 하루도 행복하십시오. 고맙습니다.